도시 한가운데 이런 건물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솔직히 태양광을 쓰는데 거침이 없어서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목할 만한 해외 친환경 건축물 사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친환경 건축에서 태양광 패널은 애증의 관계입니다. 에너지를 생산하려면 태양광만한 신재생 에너지가 없는데 많은 건축가들이 건물의 미관을 해친다는 이유로 태양광을 숨기려 합니다. 태양광이 보이더라도 티가 안 나게 디자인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건축물은 이런 상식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태양광을 쓰는데 거침이 없어서 놀랐습니다. 위치는 대만의 창화이며 엠브이알디비에서 설계했습니다. 엠브이알디비는 네덜란드에 있는 건축 및 도시설계 사무소입니다. 혁신적이고 지속가능한 건축물을 설계하는 것으로 유명한 사무소이죠. 이 건축물은 대만 전력공사의 운영시설이자 사무실, 유지보수 작업장, 저장공간, 공공갤러리라고 합니다. 풍경까지 고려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 건축물의 입면은 의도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축물의 내부에는 대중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에너지와 친환경 건축에 대한 교육을 합니다. 매스 디자인을 보면 법규상 최대 규모를 검토하여 매스를 먼저 만들었습니다. 남쪽 면을 햇빛이 잘 받을 수 있게 깎았습니다. 북쪽 입면도 다듬었죠. 동쪽과 서쪽 매스도 둥글게 처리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콘타 모형을 만들듯이 일정 높이로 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일조 시뮬레이션을 통해 태양을 가장 많이 받는 곳을 파악했네요. 북쪽에는 전력 발생이 줄겠지만 대만의 위도를 생각하면 발전량이 적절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덮고 태양빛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방향을 조절했습니다. 일사량이 최대로 나오는 대안으로 검토하여 태양광을 설치하였습니다. 최대한 빨간색이 많이 나오는 대안이 태양광 최적의 각도입니다. 태양광의 각도를 조절하면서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은 불투명한 금속 패널을 설치하였습니다. 보행과 차량의 기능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은 제거했습니다. 사무실에서 밖을 볼 수 있게 태양광 패널을 제거하고 창문을 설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지 및 주차장을 설치했습니다. 단면을 보면 빗물 재사용, 녹지 공간, 자연환기, 자연채광, 사천 미터 제곱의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 기조는 저렇게 흐르지 않을 것 같은데 단면은 뭔가 잘못된 것 같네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과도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주변에 다른 건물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시 한가운데 이런 건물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주변 건물과 어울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옆 건물들이 그림자를 만들어 태양광을 가릴 수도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태양광이 편견을 깨고 디자인 요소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친환경 건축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클릭해주세요.